가면 벌써 안 써도 되는데 재현이 오고 있는데.
안 썼는데?
아 그래? 몰랐네. 어. <laughs> 이게 더 무서운데? 공포감이네. <laughs> 아 말. 온다. 모아의 석사. 재은 재은. 아이 시끄러.
아우 이 거지 동네. 아우.
왜 그 소리야?
아우.
무슨 소리야?
아우 계단을 몇 개를 올라온 거야.
일로 와봐. 나 지금 나 지금 저거 어?
아우 힘들어.
아니 편집을 못 하겠다고.
짐이야 짐 일순이.
아니 일단 여기 앉아. 아니 진짜 미안해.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없었어. 어?
뭐가 어떻게 된 건데?
아니 일단 컴퓨터를 켜야지.
아 컴퓨터도 안 켜놨어? 어디다 똥구멍 있는 거야? 이씨.
내가 맨날 자막만 넣다가 효과 편집을 모르겠어가지고.
음. 어 그럼 약간 상황극 직장 상사가 가르쳐주는 느낌으로 가야 되나?
아 뭐야 역겨워.
아 있잖아. 이비서 그 안건 준비됐나?
정말 역겨워.
그 안건 준비됐나?
나 저희 컴퓨터도 켜놨네.
어. 뭐야? 아이, 까불까불 해놨네 또. 어 이거 좋다. 이거 해놔.
아 혹시 마음에 드셨습니까?
어 나 요거 좀 마음에 든다.
아 네 제가 아 제가 지금 이거 이거 저기 편집 네, 확대하는 거를 잘 모르겠어가지고
그 뭔데 이거 뭘 봐야 되는데? 아 들어봐 들어봐. 기계를 못 다루면 그냥 저 가 농사를 지어 왜 그 유튜브를 한다고? 어 그래 그래.
아 진짜 왜 그러세요?
어 배워야지 배워야지.
네.
확대를 하고 싶다 이거야?
네 얼굴을 키웠을 때 우리 재훈 팀장님처럼 이게 대가리가 커지는 효과 아, 그런 효과를 어떻게 하는지
음 여기서 컨트롤 K를 눌러줘야 돼. 이게 단축키야.
아 컨트롤 K 아 컨트롤 K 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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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팬티 CK예요?
모르더라고.
네 컨트롤 K C
요 부분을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. 어 이천수를 닮았어. 진짜로 내 농담이 아니고.
조용히 해요. 아 왜?
야 뭘, 뭘 꼬라봐 이씨.
야!
아우 씨. 아우 씨. 아, 아 지금 화가 나네.
아 됐어. 아니 그거 됐고.
예.
아 됐고 됐고. 내가 요즘 편집이 진짜 잘 안 돼. 자막에 감이 안 와.
음 그래서 아 자막.
어 그래서 네가 봤을 때 재미없나 재미있나. 그러니까 나 그 기준이 너무 헷갈려.
아 약간 영화 비평가처럼 이렇게 시사해볼게.
알겠어. 이거 하고 야 왜 이렇게 작아?
100만 원만 주고. 어? 어떻게 상담 하자.
아 네 약간 이런.
있으니까.
이제 야 뭐, 뭐 음료수 마실래? 커피? 얼음 커피?
어, 좀 갖다 줘.
그러면 내가 나 지금 얼음 떨어졌거든?
얼음 넣어서.
사올 테니까 이것만 그냥 보고 어떤지만 봐줘.
어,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친절하지?
아니 요즘 덥잖아. 나도 먹게.
어, 갔다 갔다.
진짜 얼음 떨어져서 그래 진짜로.
어, 물만 버려줘.
어. 아 물.
어, 갔다. 와.
어, 갈게.
음. 얼굴이 문제네, 얼굴이. 아! 아! 아우! 씨! 야, 이 씨발! 예실래?
재현이 날랬다? 야, 너 어, 내 이걸로 불렀고 우리 편집 우리가 알아서 해.
요걸 하려고 불렀나요?
너한테 왜 검사를 맡아? 아!
아, 내가 편집할게.
어, 어, 어. 어. 하는 거거든.
아마 나 아니 근데 바탕화면 이것도 좋은데 내가 지금 하나 해놨거든 캡처를 그걸 어, 그걸로 하면 될 것 같은데.
아, 캡처 하나 해놨어?
아 요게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.
아, 왜 그래?
진짜 이천수 씨 아닌가.
아, 꺼져.
요새 유튜브 새로 시작하셨던데 올림픽 올- 월드컵 썰 풀고 하던데.
아니, 꺼져. 에이.
아니 일로 와봐. 아니 내가 좀 고민이 있어가지고 바로 와.
고민을 나한테 털어놓는다고?
어. 뭔데? 영상 좀 보고 네가 난 모르게 재미를 모르겠거든.
아이고. 잘하던데? 그래? 어, 나 재밌던데?
아니 근데 재미 그러니까 너네 기준에서 모르겠는데 일단 내가 요즘에 약간 좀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편집에 대한 그래?
근데 원래 세미도 그래 언니. 어, 세미도 하다가 그래서 걔가 알코올 중독, 중독 걸렸잖아. 지금. 걔는 편집을 하다가 무조건 술을 먹어야 돼.
그러니까 왜 하필 음.
아 말라졌네.
<laughs> 왜 때릴 것처럼 왜 이렇게 손이 이렇게 큰 거야?
난 원래 손 크잖아. 손도 크고 발도 크잖아.
무서워. 그러니까 발이 몇인데?
진짜 비밀이야.
어 알겠어.
200, 200, 200. 아이씨. 야! 어 뭐야?
이벤트.
이거 뭐야?
아니 그냥 보여주면은 좀 그러니까.
언니 아이씨가 내 아이 알아 언니? 어 나 진짜 나 개다. 어 귀여워. 잘 지내?
연락은 와?
내가 그때 술 먹고 했다가 영원히 하지 말래. 진짜.
아무튼 너 그냥 온다고 하니까.
근데 재밌었어 언니 재밌다.
어, 너 온다고 하니까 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이제 영상 좀 봐줘.
어.
어. 잠깐만 이거거든.
재밌을 것 같은데 언니 잘하니까.
이거 끼고 보면 돼. 내가 근데 옆에 있으면은 너 약간 좀 평가하기가 애매하니까 한번 똥 매렵기도 하고.
어. 아 그래.
잠깐만. 그러면은 보고 있어?
아, 맨날 나만 오면 똥을 싸. 벌써 웃긴데?
보고 있어.
어.
벌써 웃긴데 뭐 잘하는데 왜? 오 맛있겠다. 아 배고파 언니 라면. 아 배고파. 아 배고파. <laughs> 재밌는데? 재밌는데 왜? 와 뭐야?
아니 무슨 일인데요?
아 죄송한데 이거 누구신데요?
아니 무슨 일인데요?
아니 언니 이거 진짜 나가면 안 돼.
아니
내가 내가 진짜 딱 내가 내가 짝사랑 아니 몰카야?
잠깐만 나가면 안 되니까 이쪽에 찍을게요. 아니 이쪽에 찍을게요. 왜냐면은
나가면 안 돼. 야 나가면 안 돼.
잠깐만
나가 나가면 안 돼 진짜. 살려줘. 아니 아 이거 하려고 오는 거야?
맞아. 우리 편집도 안 하잖아.
이한테 편집을 왜 물어봐?
쌤이한테 물어봐야지.
근데 왜 가면 벗은 게 더 무서워? 아 뭔 소리야? 아, 아,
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받겠지.
콩, 찐콩.